감았어? 킬.
나이스. 기절이네.
여러 팀 있어. 여기 한 세 팀 있는 것 같아 지금.
짜짜라라.
얘네 팀.
음. 이고서도 난 두 대 바뀐 것 같은데.
야, 다시 타러 간다.
리얼? 제정신? <laughs> 나이스. 야, 다시아도 세웠어. <laughs>
다시 킬. 담벼락.
나이스. 저기 살짝 가렸는데 저기 있나 보다. 어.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언제 들어왔냐? <laughs> 와, 앞으로 개마리 가지네?
돌았냐고 진짜로. 어? 아, 나랑 교전 좀.
가자, 가자. 둘 다 잡았어?
킬, 킬.
아. 네 명이야, 총. 아, 나는 우리, 음, 영재가 하나 땄네.
음.
피 좀 쳤어, 피 좀 쳤어.
터뜨려, 터뜨려. 나이스.
개꿀. 한 명, 한 명 더 붙는다.
차고집에
차고집에서 한 명 더 붙었어.
네, 영재님 쪽으로 갔고, 오케이.
그 치료 중, 치료 중. 내가 많이 박아놨어. 잡았어?
기절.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또 컷.
끝?
끝, 끝, 끝. 도로, 도로, 도로 봐야 돼. 어, 그럼 이러면 나 살릴 수,
이거 왜 기절이야, 이거? 뒤지라는 거니? <laughs>
아, 여기 풀이야.
하나 기절.
어? 만원. 센, 센, 센.
빅토리 die, 빅토리 die. 차 소리 하나 더, 차 소리 하나 더. 아, 나.
안 돼!
영재 너한테 한 얘기야.
어, 이거 뭐야?
왜? 있어?
뭐야, 이거?
왜, 왜 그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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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두 명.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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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기절?
기절.
너 너무 황홀한 돼지 아니니?
육십오 방향.
킬.
육십오?
다운, 다운.
이 방향, 이 방향.
너,
뭐야, 이 새끼 이거.
네 앞에 있는 거니?
킬.
둘, 재현이 형 위에 둘.
아씨. 길 건너에 하나 있다. 길 건너에 한 팀. 저기 밑, 야, 완전 밑으로 붙었다, 얘네.
창고 둘. 하나 킬.
형! 현애 거기 바로 앞에 하나 있어.
창고 기절. 마무리. 들어온다, 들어온다. 바로 앞에, 도로. 하나 기절.
어, 저기 하나 확인. 왼쪽 확인.
왼쪽 하나 짤.